아, 저 뭐 하는 거야? 누나! 나도 해줘! 나도 해줘!
헤이! 헤이! 딱 하나로.
아.
좋다, 좋다, 끝났다, 끝났다! 끝났다!
뭐? 이거 어떡해? 이거 어떡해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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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!
아, 저,
야! 뭐 하나 다 뜯겼어.
제발, 제발. 나 간지럼 못 타. 안 타, 안 타. 간지럼 안 타. 걱정하지 마.
자, 파란팀 현재 큐브 아홉 개.
마지막!
넣을 수 없어! 늦게.
안 돼! 간지럼 탄
게리야, 뺏어!
게리가 간지럼을 못 참는구나.
형사 일 팀 앞으로 나오세요. 형사 일 팀. 성공하셨으니까 범인의 몽타주를 드립니다.
아, 네, 진짜 이것들 잡으면 나 가만 안 놔둘 거야, 내가. 아, 어, 내가 진짜 얘 잡으면 가만 안 놔둘 거야.
아니, 얼마 받고 하세요, 이거 정말.
잡았어. 상영 씨 잡았어.
누구야, 누구?
잡았어!
어.
몽타주를 받을 수 있습니다.
그 누구야, 근데 이거?
이광수. 가자! Let's go 합시다.
어, 뭐야? 최종 장소 야외 무대 뒤를 찾아라. 일단 가자.
정말 기적이다, 기적. 여기까지
거의 이거 승리나 다름없어요. 그럼 이제 오늘 정말 승리하면서 가자고.
축하드립니다, 형.
축하한다.
첫 번째 승. 형, 우리 첫 번째 승리네.
여기까지 오늘 예스! 베베베베베베 배실다 클럽 베베베베베베 배실다 클럽.
네.
그러면 뜯는 거야?
아, 우리가 뜯을 수 있는 지석진하고 하를 우리가 뜯을 수가 있을 거예요, 일단은.
두 명, 두 명이죠.
우리는 석진이 형하고 광수를 뜯을 수 있는 거야. 근데 그것도 몽타주를 가진 사람만 뜯을 수 있거든.
야, 오늘
결전의 장소인 왔어요, 왔어요.
저쪽으로 가자. 저쪽이야, 저 무대.
무대 뒤편으로?
그렇지. 몽따주 나온 거지?
재석이 형 내 편만 조심하면 돼요.
야, 우리 잡히면 그냥 뜯기는 거 아니야? 어?
잡히면 그냥
아니, 그 전에 보물, 보물 상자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지금 재석이 형은 우리 내, 내 거 못 듣지?
네.
재석이 형은 못 듣고
종국이 형 듣고 재석이 형이 나를 뜯을 수 있고요.
야, 어디라 어, 여기다, 여기다.
무대 뒤로 뒤로 가라 그랬는데.
여기 같은데? 어, 야, 저기 저기다. 무대다. 가자.
무대 뒤 아닌데?
여기지?
아무것도 없는데요?
무대 뒤에 뭐가 있지? 어디야? 무대 뒤잖아, 여기가.
여기서 뭐 찾는 건가?
다 왔다.
이제부터 형사 일 팀의 잠입수사 시작입니다. 다만 범인들이 도주할 위험이 있으므로 각 팀에서 형사 한 명씩만 투입됩니다. 어떤 형사가 누구의 몽타주를 들고 들어갈지는 각자 지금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투입될 형사는 지금으로부터 십오 분 뒤, 그리고 마지막 형사는 삼십 분 뒤쯤에 투입이 됩니다. 범인들을 모두 검거한 뒤에 그들이 손에 넣으려 했던 보물을 되찾아서 본부로 가져오는 한 팀만이 승리의 훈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팀만이.
새로 또 저쪽 팀 뜯어야 되네, 이거.
정답입니다.
몽타주를 누가 가지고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.
그렇지. 그러면 내가 먼저 석진이 형을 잡으러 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어, 그렇게 하면 돼.
그리고 누나 상황 봐서 범죄자랑 일 팀 한 명 누구는 아웃시켜도 돼.
알겠어.
일단 나갈게.
일단 갔다 올게.
알겠습니다. 오빠 이따 뵙겠습니다.
좀 이따 봐.
나 이런 거 할 줄 모르는데, 진짜.